안녕하세요. 가성비 gakidult 가덜트입니다. 항상 신상 나올 때 준비해 두었지만 다소 늦게 리뷰하게 돼서 저 역시 너무 속상합니다. 하지만 리뷰는 그만큼 알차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직 리뷰하지 못한 초이카, 미니카도 정말 많이 있으니까요. 그럼 오늘도 돌려보겠습니다. 보통 바이트 초이카는 2륜과 4륜도 공존을 합니다. 그럼 바이트 초이카에서 바이트 초이카 하이퍼로 넘어왔을 때 저는 사실 모든 기체가 4륜으로 나올 줄 알았습니다. 그렇게 예상을 했는데 예상이 좀 산산이 좀 비껴나갔어요. 개중에 2륜 모델도 많이 또 발매가 되었더라고요. 한눈에 봤을 때 큰 업그레이드는 모터에 있는 것 같습니다. 기존에 나왔던 바이트 초이카 기본 모델의 모터보다도 조금 더 성능이 업그레이드 된 것 같더라고요. 그럼 만들어 보겠습니다. 바이트 초이카, 바이트 초이카 하이퍼는 종영을 했습니다. 그런데도 제가 이걸 계속하는 이유는 사실상 애니가 완결이 났으니까 뭐 조회수를 생각한다면 안 하는 게 맞을 겁니다. 그런데 제 입장에서는 그래도 제가 주 컨텐츠는 뭐 미니카나 좀 프라모델류가 맞아요. 그 중에서도 이제 바퀴 달린 것들인데, 그런데 한국에서 진짜 제가 봤을 때는 큰맘 먹고 만든 애니메이션이고 완구류란 말이에요. 그런데 뭐 조회수를 떠나서 제가 이거는 꼭 마무리는 하고 싶어요. 마무리도 하고 싶고 뭐 또 시간이 되고 여건이 되면 지속적으로 뭐 애니가 종영을 했다고 해서 뭐 제가 안 할 이유는 없다고 좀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인 일정 때문에 상반기에 영상 업로드가 좀 원활하진 않았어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준비를 안 하고 있지는 않았습니다. 보이진 않았겠지만 분명 <laughs> 이제 신상이 나온다든지 뭐 예고가 뜬다든지 또 예고 이전에도 또 업로드가 될 때가 있잖아요. 정보에 관해서 그런 것들을 또 미리 준비는 하고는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앞으로도 나올 초이카들은 굉장히 많이 있다. 네, 그렇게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바디를 보고 나서 좀 생각이 드는 건 태극기가 좀 생각이 났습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애니메이션에서 이 초이카를 사용하는 주인공이 한국 소속은 아닙니다. 한국 소속은 아니고 어디까지나 제가 봤을 때 뭔가 좀 태극기가 생각나지 않나? 뭐 좀 그런 조합이라서 개인적으로 저는 좀 얘가 좀 한국팀에 좀 추가되는 선수였으면 어땠을까 하는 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바이트 초이카 하이퍼의 크로우 나이트. 네, 개인적으로 저는 하이퍼에 나왔던 이룬 모델 중에서는 이 녀석이 조금 취향입니다. 네, 이룬 모델 중에서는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얘가 좀 달릴 때 잘못하면 뒤에 휠이 좀 닿을 수 있지 않나 라는 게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뭐 속도를 위해서는 어쩔 수는 없겠지만요. 요 녀석도 크로우 나이트와 좀 같이 리뷰를 하고 싶었습니다. 뭔가 좀 색감도 맞기도 하고요. 그런데 개인적으로는 다른 목적 때문에 조금 더 좀 사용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구성품은 스타터와 이제 최종적으로 랩 타임을 알려주는 타이머, 그리고 타이머 작동과 스타터를 연결해주는 반사판과 브라켓, 그리고 스티커. 설명서를 보게 되면 레이싱 B라고 나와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두 가지 타입으로 조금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저는 오늘 좀 메인이 되는 건 제 입장에서는 좀 레이싱 B 두 번째 라인일 것 같아요. 기능은 생각보다 많은 것 같습니다. 최대 9명의 초이카가 사용 가능하고요. 스타터와 타이머는 최대 15m 반경 이내 페어링도 된다고 해요. 그 정도면 초이카는 물론 미니카 경기장도 사용 가능할 것 같거든요. 어디까지나 제 생각은. 그리고 이 제품이 조금 사기일 수도 있는 게 타미야 미니카에도 랩 타이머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랩 타이머 같은 경우는 현재 거의 품절 수준이라서 약 7만원이 넘는 금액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 이건 2만원 전후란 말이죠. 이 정도면 진짜 가성비에 미친 구성인데, 물론 휴대폰 어플로 랩 타임 정도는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이 기능에 정말 매료가 됐는데, 보세요. 이 스타터 부분을 지나가게 되면 타이머가 작동을 합니다. 그러면 마지막에는 타이머를 통과할 때 이제 그 랩 타임이 측정이 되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좀 미친 생각이 드는데, 다시 한 번만 좀 해볼게요. 빨리 지나가면 반응도 어찌됐든 뭐 그렇게까지 큰 delay는 없는 것 같아요. 정말 미쳤다 싶은데, 한 번만 더 빨리 툭! 진짜 최고. 한 가지 단점이라면 이거는 뭐 타미야 랩타임에도 마찬가지지만 반사판이 꼭 필요합니다. 반사판이 없게 되면 에러 표시가 뜨거든요. 이 부분은 제가 미니카 트랙으로 한다고 한다면 이제 기존의 제품은 좀 초이카에 쓰고 싶으니까 다이소에서 알루미늄 테이프를 한번 사와봤습니다. 이게 작동이 될지 모르겠고요. 일단은 트랙은 제가 트랙 테이프를 <laughs> 이용해서 간단하게나마 한번 붙여봤어요. 이렇게라도 해서 일단 좀 테스트가 되면 조금 더 좀 미니카 트랙에도 쓰고 초이카에도 쓰면 좋을 것 같아서요. 확실히 미니카용으로 하기 위해서는 뭔가 좀 다른 좀 높낮이 조절 장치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초이카를 이용을 해서 살짝만 좀 지나간 형태로 한번 좀 밀어보고 또 반응을 하는지 그 부분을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한 가지 불안한 거는 바이트 초이카 랩 타이머에 동봉되어 있던 반사판은 정말 거의 거울처럼 반사가 잘 됐는데 이건 알루미늄이라서 그게 조금 좀 탁합니다. 그런데도 오, 된다 된다. 미쳤다. 진짜 이게 되면 제 입장에서는 뭘 하기 좋냐면요, 뭐 코너를 돈다든지 아니면 뭐 내리막을 간다든지 오르막을 간다든지 직선이라든지 그 부분의 구간 구간별 속도를 조금 더 직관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도 좋고 또 팔륜 테스트 할 때도 좋을 것 같아서요. 크로우 나이트의 주행 영상 같은 경우는 오늘 시간 관계상 좀 부득이하게 좀 삭제를 했고요. 대신에 다른 녀석과 한번 좀 대결 구도로 좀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결은 조금 재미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지금까지 가성비 기덜트 가달트였습니다.